안녕하세요. 반려동물을 위해 일 분만 투자하세요의 direction을 맡은 수의사 송준호입니다. 오늘은 강아지 발바닥 털을 미는 이유와 방법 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강아지 발바닥 털을 밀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? 강아지 발바닥의 이 패드는 바닥과 접지하면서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하게 되는데요. 이때 발바닥 털들이 어, 이 패드를 덮게 되면 당연히 쉽게 미끄러지게 됩니다. 두 번째, 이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질병은 뭐가 있을까요? 우리 강아지들이 뛰거나 점프할 때 이 패드가 발바닥과 잘 접지하지 못한다면 관절에 당연히 많은 무리를 주게 됩니다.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슬개골 탈구로 인한 관절염과 심할 경우 인대 등이 파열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세 번째, 어떻게 예방해야 할까요? 바로 일에서 이 주 간격으로 쉬운 클리퍼들을 이용해 간단하게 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실제로 미는 방법을 보여드릴 텐데요. 발바닥 털을 밀 때의 포인트는 바로 요 관절 부분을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. 앞다리와 뒷다리들을 부드럽게 꺾어서 잡으시면 되고요. 두 번째 포인트는 요 엄지와 검지를 활용하시면 되는데요. 자, 이제 깨끗하죠? 너무 깨끗이 하려고 하면 다칠 수 있으니 얕게 하시고 자주 해주시는 것이 안전합니다. 또한 패드 부위는 혈관이 많은 부위가 아니라 클리퍼에 아주 조금 찝혀도 크게 출혈이 많지 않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이상 우리 반려동물을 위해 일 분만 투자하세요의 송준호 수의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 눌러주세요.